안녕하세요. 생활에 도움되는 정보를 모아 모아 전달하는 김지식입니다. 살아가면서 의견이 충돌하거나 이권 갈등이 생겨 싸우는 경우가 가끔 생길 수도 있는데요. 하다못해 친구와의 말싸움 혹은 부모님의 잔소리 때문에 싸우는 경우도 생기기도 합니다. 이처럼 싸움은 사람 간의 본능적인 행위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싸우지 않고 말로 설득하는 사람이 있지만 말이죠. 그렇다면 꿈속에서 싸우는 꿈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꿈속에서 싸움은 구속이나 공격성, 갈등, 비판, 사람과의 관계, 이권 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싸우는 꿈에서 좋은 꿈과 안 좋은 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르는 사람과 싸우는 꿈. 싸움에서 이긴다면 자신에게 있던 문제가 조만간 해결될 수 있음을 의미하는 꿈입니다. 반대로 싸움에서 진다면 그 문제가 한동안 풀리지 않고 자신을 고민하게 하거나 손해를 볼 수 있는 일이 생김을 의미하고 있어요. 싸움에서 승부가 나지 않았을 때에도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오랜 시간 자신을 괴롭힐 수 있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현실에서 싸우는 것은 좋지 않지만 꿈속에서 싸움이 난다면 의지를 가지고 이기는 것을 생각하시는 게 좋겠어요. 누나, 형과 싸우는 꿈. 형제에게 좋은 일이 생김을 암시하는 좋은 꿈입니다. 설령 꿈속에서 싸움을 했지만 가정이 화목해지고 하는 일이 잘 풀리게 됨을 암시하는 꿈이에요. 형제 자매와 싸운다는 것은 좋지 않은 의미로 느껴질 수 있어도 현실에서는 반대의 의미를 가진 좋은 꿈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더욱 돈독하게 지내시면 좋겠습니다. 친구 혹은 동료와 싸우는 꿈. 현실에서 갈등이 생겨 꿈에서 표출되었을 수도 있겠습니다. 자신은 갈등이 생겼다고 느끼지 않았지만 상대방이 그렇게 느껴졌을 때도 이러한 꿈을 꿀 수 있거든요. 싸움을 한 당사자와 현실에서 솔직한 대화를 통해 갈등을 찾아내고 해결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솔직한 대화는 갈등을 없애고 신뢰를 더욱 두텁게 만들 수 있는 좋은 방법이니까요.
피 흘리며 격렬히 싸우는 꿈. 사람 관계의 문제가 말끔히 해결됨을 의미하는 좋은 꿈입니다. 틀어졌던 사람과의 관계가 개선될 수 있는데요. 좋은 관계로 돌아온 사람에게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 그로 인해 자신은 득이 되어 좀 더 발전할 수 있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싸우려는데 몸이 움직이지 않는 꿈. 자신이 준비하는 일이 뜻대로 진행되지 않을 수 있음을 의미하는 꿈입니다. 진행이 되더라도 어려움을 겪게 될 수 있는데요. 무조건 실패를 한다는 것이 아니라 어려움을 겪게 된다는 것이니 충분히 준비하고 대비하신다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말싸움하는 꿈. 걱정이나 근심, 구설, 분쟁 등 사람과의 관계가 틀어지거나 어떠한 문제가 생길 수 있음을 의미하는 꿈입니다. 건강이 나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자신 혹은 주위의 사람들의 건강에도 신경 쓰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연인 혹은 부부가 싸우는 꿈. 형제 자매가 싸우는 꿈처럼 연인 혹은 부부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지고 가정이 화목해짐을 의미하는 좋은 꿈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말로만 싸우는 꿈이라면 건강이 나빠진다거나 갈등이 생겨 감정의 골이 깊어질 수 있음을 의미하는 좋지 않은 꿈으로 해석될 수 있어요. 이처럼 싸움의 상대와 싸움의 정도에 따라 의미와 해석이 조금씩 달라질 수 있는데요. 꿈속에서의 의미와 현실에서의 의미가 반대로 해석되는 경우도 많이 있으니 너무 안 좋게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현실에서의 갈등이 꿈에서 나타나는 경우도 종종 있으니 진솔한 대화로 갈등을 풀어 사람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유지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